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다. 그러자 마르타라는 여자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들였다. 마르타에게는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었는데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러나 마르타는 갖가지 시중드는 일로 분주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 다가가 주님, 제 동생이 저 혼자 시중들게 내버려 두는데도 보고만 계십니까? 저를 도우라고 동생에게 일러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님께서 마르타에게 대답하셨다. 마르타야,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샤르트르라는 철학자가 인생에 대해서 논하기를 인생은 그 태어남과 죽음 사이에 끊임없는 선택이다. 그래서 알파벳으로 태어나는 것 birth의 B, 죽음의 D, 그래서 B와 D 사이의 choice, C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말처럼 태어나서 죽는 순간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삶에서 많은 것을 이렇게 선택해야 하고 선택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마리아가 좋은 몫을 선택하였고 그 몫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라는 예수님 말씀처럼 오늘 여러분들은 7시 30분 이 시간에 미사 가는 것을 선택하셨어요. 그래서 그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몫이 되고 계십니까? 좋은 몫이 돼야죠. 이미 선택했는데. <laughs> 선택하기에 좋은 몫이 안 되면 억울하잖아요. 우리 삶에서 어떻게 보면은 좋은 몫이라는 그 기준이 뭐 내 생각과 기준 혹은 세상의 판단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달라질 수 있지만 그래서 삶에서 좋은 몫을 선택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 좋은 몫이라고 선택했지만 그것이 좋은 몫이 아닐 때도 있고 아닌 것 같은 것을 어쩔 수 없이 선택했는데 그것이 좋은 몫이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삶을 어떻게 보면 정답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세상의 삶의 순간들에 많은 선택이 있다라는 건 어떤 분들에게는 아, 저걸 언제 다 선택하고 저걸 어떻게 다 선택하면서 살아가야 되나 버거움으로 느낄 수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뒤집어 생각해보면 내가 잘못된 선택을 몇 번 했든 어떤 것을 했든 앞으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어떤 몫을 선택하였든 간에 앞으로 선택할 것이 있다라는 것은 나에게 더 좋은 몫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삶을 쉽게 단정짓거나 판단짓거나 평가할 게 아니라 끊임없이 좋은 몫을 올바르게 바라보고 선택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느 전 대통령이 어떤 매스컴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러시아와 일본이 전쟁을 할 때 미국은 일본의 편을 이렇게 들었고, 중국과 일본이 전쟁을 할 때 미국은 약간의 중립을 했고, 그리고 한반도 전쟁이 벌어질 때 미국은 우리를 도와서 이렇게 전쟁을 이렇게 했다고. 미국이란 나라가 그때그때마다 어떻게 보면은 나름대로 정치적인 결정을 내렸던 거죠. 이 나라를 편들기도 하고 저 나라를 편들기도 하고. 그래서 이 대통령이 말하기를 그 친구를 의심할 생각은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스스로 힘을 키워야 된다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이 말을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세상 안에 살아가는 신자이고 세상 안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물론 세상의 어떤 무엇이 더 좋은 몫으로 신앙의 방식으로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그런 세상에 대해서 그냥 뭔가 한탄하고 비판하기만 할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내가 그 세상에 신앙인다운 삶의 모습을 살아내지 않는다면 세상도 바뀌지 않을 뿐더러 우리 자신의 삶은 더더욱 바뀔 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이러니하게 요즘에 이스라엘 중동의 전쟁, 거의 직전, 거의 전쟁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 안에서, 기도문 안에서 주 이스라엘 하느님 하면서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끊임없이 언급하는 그 땅의 이 후손 민족들은 전쟁의 아주 소나기에서 지금 여러 가지 어떤 다툼과 분쟁의 역사를 보내고 있어요. 정말 아이러니하죠. 그리고 그 안에서 결국에 지금 고통받는 사람들은 민간인들, 가자지구에 있는 240만이라는 아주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정치적인 이 다툼 안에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물도 단수가 되고 전기도 단수가 되고 아주 생명줄이 그냥 이제 눈앞에 촛불처럼 그렇게 되고 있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과연 그 땅이 예수님이 태어난 땅이고 예수님이 복음을 선포하기 시작한 땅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너무나 지금 오늘의 현실은 아이러니한 거죠.
결국 우리의 인간 존재가 그 예수님의 뜻을 산 그 땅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아니면 예수님을 따르는 어떤 그 민족의 삶을 살고 있다 하더라도 진정 신앙의 진리와 신앙의 삶을 오롯하게 살지 못한다면 이렇게 인간의 어떤 탐욕과 세상의 방식과 이기주의 논리에 자기 자신을 맡겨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정당화되고 그것이 합리화되고 그러면서 그것을 성전이라 이름을 외치면서 우리의 과거 그리스도의 역사 안에서도 얼마나 큰 과오를 저질렀습니까? 그런 역사를 생각해 볼 때 오늘을 사는 우리라는 신앙인으로서의 삶은 더욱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으로부터 더 분명히 살아낸 삶을 더 누구보다 먼저 살아내야 될 몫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성직자가 아니어서, 내가 교회에 열심히 다니지 않아서, 내가 뭔가 신앙의 진리를 많이 알지 못해서 라는 우리의 일상적인 어떻게 보면 합리와 변명은 별 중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 비겁한 것 같습니다. 오히려 내가 더 알지 못하면 알아야 될 참된 진리가 있을 것이며 내가 살아야 될 삶의 것들이 분명히 있다는 걸 더 생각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완성함이라는 어떤 대단함이라는 것이 아니다 할지라도 각자의 몫 안에서 우리가 살아야 될 사명은 분명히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의 인생의 수많은 선택 가운데서 늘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좋은 몫을 선택하는 것은 우리 각자에게 주신 큰 사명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믿음 안에 살아가면서 세상의 방식 안에서 나만을 위한 기도, 우리만을 위한 기도, 우리 민족만을 위한 기도, 우리 나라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우리 모든 인류를 위한 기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진정으로 평화와 사랑과 희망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 삶에 우리의 작은 존재가 매일 새롭게 살아가는 걸음을 끊임없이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그 좋은 몫을 매일 새롭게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삶을 부르시고 그 삶을 살아가도록 은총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우리의 진정한 기쁨의 사명을 용기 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